그래서 주된 창작 시기가 통일신라부터 고려 초기까지. 표기 방법은 향찰입니다. 근데 향찰은 한자의 의미나 뜻을 빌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향찰이 한자, 한문이라고 하시면 안 된다. 이 콜이 아니다. 얘는 어디냐? 표기가 아까 있어. 어, 여기 있구나. 얘는 안 된다. 알겠죠? 우리만의 방식이에요. 중국어가 아닙니다. 어쨌든 근데 이 방식을 취하려면 한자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지배계층의 문학이고요. 그럼 지배계층 중에서 누구냐? 주로 승려나 화랑. 얘들이 주로 노래를 했던 부분이고. 자, 저 형식은 세 가지. 사구체, 팔구체, 십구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어, 최초의 정형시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정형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속 볼게요. 어, 일단은 실질 형태소가 있어요. 실질 형태소. 실질 형태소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의미가 있다. 의미 동그라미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의미가 있는 아이. 그래서 얘는 한자의 뜻을 빌려요. 그래서 훈차 있다고요. 조사와 어미와 같은 형식 형태소. 형식 형태소는 뜻이 없죠. 뜻 X, 의미 X, 의미가 없는 친구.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음차입니다. 그래서 소리를 빌리는 거죠. 의미라는 건 소리를 빌리는 겁니다. 그래서 훈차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이게 좀 감이 안 올 수 있어요. 근데 향찰, 향가의 표기 방식 문제가 한 문제 나올 수 있거든요. 조금. 이제 예를 들면 나는 학교에 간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면 얘가 의미 전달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나 학교 가 이렇게 얘기하면 의미 전달이 된다고요. 그죠? 얘를 실질 형태소로 취급을 해서 뜻을 빌려서 훈차하겠다는 거예요. 는, 에, 다는 어때요? 없어도 의미 전달에 큰 무리가 없죠. 그지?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음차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얘기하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철저하게 우리말의 형식으로 바꾼 거기 때문에 우리말 어순입니다. 그리고 우리 문장 전체 표기가 가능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십구체 향가 낙고 청, 이제 십구체 향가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기서결의 삼 단 구성입니다. 기서결의 삼 단 구성. 근데 이 기서결의 삼 단 구성이요, 시조와 가사에 영향을 주거든요. 이 두 부분이 다. 시조는 초장, 중장, 종장의 삼 장이에요. 그리고 가사는, 가사는 서사, 본사, 결사. 우리 가사 송민국의 가사 작품이에요. 서사, 본사, 결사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낙고 첫머리에 감탄사가 온다는 거. 요 세 가지가 모두, 이 두 가지 특히 십구채 향가에서는 요 두 가지가 모두 시조나 가사에 영향을 줬다. 향가의 기본적인 개념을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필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까지 필기하시면 돼요. 얘는 왜, 왜 뜬 거니? 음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진원아 여기까지 필기 됐니? 음, 그 다음에 종하나 괜찮아? 음, 자, 지수야 괜찮아요? 음, 안 되어 있는 거 있으면 얘기해야 돼. 자, 그럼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향가 있죠? 향가는 다른 말로 우리가 산해가라고 합니다. 산해가. 그래서 얘는 우리가 만약에 제망매가를 산해가라고 한다 라고 했을 때, 어, 산해가가 뭐야? 이러지 말고, 아, 향가, 향가 다른 이름 이렇게 하시면 되고, 현재 전해지는 작품의 수는 스물다섯 가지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요런 게 되게 객관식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삼국유사에 열네 개고요. 균요전에 열한 개가 실려 있어요. 그리고 제망매가는 삼국유사에 실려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정형시고요. 그 다음에 얘네가 배경 설화에 함께 실려 있어요. 설화와 함께 실려 있다라는 거, 그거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 향가 제망매가 정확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제망매가의 제는 제사를 지내는 거죠. 제사를 지내는 거고, 제는 제사. 그 다음에 망은 이제 망자죠. 죽은 사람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매는 누이를 의미하는 거고요. 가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망자인 누이를 추모하는 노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징 자체가 일단 추모적 성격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주술적 성격이 있습니다. 이게 배경설화 부분에 보면 이게 지금 이 월명사라는 사람이 쓴 거예요, 이 작품을. 그래서 그 부분에서 보면 이 노래를 불렀더니 그 지전, 종이돈을 태워요. 그게 이제 노잣돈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저승길 갈 때 쓰는 노잣돈으로 쓰라고 종이돈을 막 태우거든요. 근데 그게 막 돈이 막 어, 온, 이 하늘을 막 휘감았대. 갑자기 날아갔대. 허라고. 그래서 누이의 죽음을 달래는, 누이의 어떤 슬픔을 달래는 주술적 기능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순수 서정시라고 하시면 안 돼요. 순수 서정시 아니에요. 알겠죠? 그거 잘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해석은 써놔져 있을 거예요. 그죠? 생사길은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여기서의 생사는 뭐냐면 삶과 죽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생사라는 건 삶과 죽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화살표에서 쓰세요. 그냥 삶과 죽음의 길. 예 있음에, 그죠? 예 있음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머뭇거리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에 예는 여기에 라는 뜻이고 이승을 가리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이렇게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갑니까? 그리고 가나 니꼬니까 갑니까가 의문의 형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맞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말을 한 사람은 화자가 아니죠. 누이죠. 누이의 말이 가정되어 있어요. 누이의 말을 인용했다 이렇게 하거나 가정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누이는 여기서 시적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보기에 누이의 말이 인용됐다. 오케이, 맞아요. 그지? 그 다음 시적 대상의 말이 인용됐다. 여기도 맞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머뭇거린다고 했잖아요. 그죠? 머뭇거리는 건 왜 머뭇거리냐라고 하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머뭇거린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 정리해볼게요. 여기까지가 기부분이죠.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여기 부분이 기부분이다. 이렇게 체킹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나 한번 보시고, 정리가 안 되시면 얘기해 보셔야 돼. 자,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좀 기다린 것 같으니까 위에 해석을 써볼게요. 자, 여기가 지금 서부분이죠? 서부분. 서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여기 해석을 먼저 써볼게요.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이른 바람이 누이의 요절을 의미한 거. 이거는 뭐 기본 세팅으로 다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자, 밑줄 하셔서 누이의 요절. 그리고 이 가을이라는 배경 자체가 애상감을 줄 수 있죠. 왜냐면 소멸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소멸의 이미지, 애상감을 강조한다. 애상적 정서, 애상감을 강조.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바람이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그 다음에 거기 어, 이에저에 떨어질 잎처럼 있어요. 그래서 떨어질 잎은, 그죠? 떨어질 잎 그냥 쭉쭉 쓰기, 여러분 밑줄하고 쓰시면 되죠. 죽은 누이 그 자체를 의미하죠. 죽은 누이 그 자체를 의미하죠. 어디 보자. 오케이. 떨어질 잎.
떨어질 잎은 죽은 누이 그 자체 의미하는 거고요. 떨어질이기 때문에 하강적 이미지입니다. 하강적 이미지. 그 다음에 강조했던 게 반복은 아니에요. 한 번만 나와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람을 조금 의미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 바람이라는 게 잎을 떨어뜨린 요소가 될 수 있어요. 바람에 떨어지는 거죠. 그지? 잎을 떨어뜨린다라는 점에서 라는 점에서 일단 시련과 고난의 의미로도 해석해 볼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잎은 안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가는 곳 모르는 조 이랬어요. 자, 가는 곳을 모르는구나. 이게 영탄적어죠. 모르는 조 자체가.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무상감 느껴져요. 나는 누이랑 굉장히 절친한 사이였단 말이죠. 근데 그게 다 소용이 없는 거야. 죽고 나니까 그 누이가 어디로 갔는지도 몰라요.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